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주식 쉽게 알려주는 주식 도우미 황동호입니다. 오늘은 바이든 후보 사퇴, 최고로 수혜받을 이 기업 앞으로 무섭게 올라갑니다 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좀 나눠보도록 할 텐데, 바이든 후보가 미국 대선이 얼마 남지 않은 시점에서 사퇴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변화 속에서 여러분들께서 공략하기 좋은 기업에 대해서 소개를 좀 해보도록 할 테니까 오늘 영상 꼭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요. 오늘 내용 굉장히 재밌습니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 전에 시청자분들께 감사 인사 드리겠습니다. 제가 활동하고 있는 유튜브 채널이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지금 영상 보고 계신 우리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의 뜨거운 관심과 성원 덕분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이 감사한 마음에 보답하고자 감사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벤트는 바로 영상 좋아요, 구독 눌러주신 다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 구독자분들께는 실질적이고 실용적인 투자 도움을 드리기 위해 현 시점 가장 강력한 상승 기대되는 저평가 대장주 레포트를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10대부터 60대, 70대 분들도 쉽게 읽고 이해하신 후 실전 매매에 적용할 수 있도록 현 시점 기준 큰 상승 기대되는 주도 섹터 저평가 대장주에 대해서 주요 모멘텀과 재무제표 해석은 물론 거기서 그치는 게 아니라 가장 중요한 적정 매수가와 목표가까지도 쉽게 핵심만 요약해놓은 레포트 자료 형태로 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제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이시라면 누구나 받아갈 수 있습니다. 이 레포트 받아가는 방법 역시 영상 후반부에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구독자분들은 모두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전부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그래서 본격적으로 오늘의 내용 보면요. 미국의 대선에 변화가 생겼죠. 바이든 후보가 민주당의 대선 후보에서 사퇴했습니다. 뭐 사퇴하지 않는다 이런 말을 지속적으로 하긴 했지만 30여 명 이상의 민주당 의원들이 공개적으로 바이든의 사퇴를 요구했고, 이 뒤에는 가장 대표적으로 민주당 내에서 강력한 목소리를 내고 있는 오바마 전 대통령과 낸시 펠로시 하원장 등 이 두 명의 인물이 주도적으로 다른 의원들까지 목소리를 내서 결국에 바이든 후보는 사퇴를 했고 해리스 부통령을 지지한다 라고 밝혔습니다. 해리스 부통령이 후보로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지만 지금 민주당에서 거론되고 있는 유력한 후보들이 있어요. 첫 번째, 미셸 오바마라고 해서 오바마 전 대통령의 와이프죠. 지금 이 미셸 오바마가 뜨는 이유가 뭐냐면 이 CNN 방송이 여론조사 기관 SSRS에 의뢰해서 바이든 대통령과 트럼프 전 대통령의 첫 토론 이후인 지난달에 유권자를 대상으로 여론조사를 한 결과가 굉장히 재밌는데요. 바이든하고 트럼프랑 한다 그러면은 트럼프가 이긴다고 나오고요. 그리고 미셸 오바마가 나오면 50%의 지지율로 트럼프를 압도한다라는 결과가 나옵니다. 굉장히 재밌는 결과죠. 그래서 재미있게도 미셸 오바마라는 인물이 강력한 후보로 부상 중입니다.
그만큼 오바마 대통령에 대한 과거의 국민들의 향수가 느껴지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 인물은 바이든이 지지한다고 밝힌 해리스라는 사람입니다. 당내 여론도 바이든 대통령의 대안으로 해리스 부통령을 주목을 했는데요. 해리스 부통령 같은 경우에는 민주당 내에서 입지가 어느 정도 있는 인물입니다. 여론조사 결과를 보면 민주당 지지층의 79%는 바이든 대통령의 사퇴 시 해리스 부통령을 대선 후보로 지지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거의 80%에 육박하는 대다수의 인물이 지지를 보내고 있기 때문에 확실히 내부 결속을 다지고 가기에는 해리스라는 인물이 없다는 게, 해리스만한 인물이 없다는 게 느껴지죠. 그래서 해리스 부통령이 굉장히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미셸 오바마, 해리스 부통령 이 둘은 공통점이 존재합니다. 공통점이 무엇일까라고 물어보신다면 바로 오바마라는 거예요. 이 오바마라는 인물하고 좀 깊게 엮여 있는 게 지금 두 인물인데요. 당연히 미셸 오바마 같은 경우에는 오바마의 배우자이기 때문에 너무 당연한 일이고요. 부통령 같은 경우에는 최초의 여성 흑인 부통령입니다. 최초의 흑인 대통령하고 이름을 좀 같이 하는 부분이 있죠. 과거에 오바마 대통령이 주도해서 만든 제약바이오 혜택, 일명 오바마 케어가 있었습니다. 오바마 케어는 우리나라의 건강보험처럼 모든 사람이 가입하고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만든 제도였죠. 그런데 트럼프 전 대통령이 당선되면서 이 오바마 케어를 폐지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 오바마 케어 폐지 시도에서 중요한 방어 역할을 했던 인물이 바로 해리스 부통령입니다. 오바마 케어라는 게 민주당에서 정치적으로 매우 중요한 정책이었기 때문에 여러 잡음에도 불구하고 크게 변화 없이 유지되었죠. 지금도 민주당 내에서는 이 오바마 케어를 어떻게 방어를 해야 될지 그거에 대한 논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런 싸움에서 중요한 역할을 한 인물이 해리스 부통령이고요. 즉 오바마 케어와 관련해서 핵심적인 인물이라는 거죠. 근데 이 오바마 케어는 말 그대로 많은 사람들이 저렴하게 의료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정책인데요. 미국에 병원이 별로 없는 거 아시죠? 병원이 별로 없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병원을 이용하기 쉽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차선책으로 사용하는 게 뭐냐면 바로 약국입니다. 그래서 미국에서는 약국이 굉장히 발달해 있습니다. 병원들은 발전하지 않았고요. 그래서 약들을 저렴하게 공급하는 것이 생각보다 중요한 게 미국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오바마 케어에는 다양한 내용이 있지만 특히 우리가 주목해서 봐야 되는 거는 뭐예요? 바로 이 바이오시밀러죠. 이 바이오시밀러를 이용해 이 약가를 낮추는 데 큰 의미를 두고 있습니다. 오리지널 약도 좋지만 저렴하고 효과가 증명된 바이오시밀러를 사용하는 거죠. 항암제의 개발을 가속화하기 위한 적극적인 성장 전략이 필요하다라는 내용도 포함되어 있는데 이 바이오시밀러라는 게 뭐냐? 예를 들어서 어떤 제약회사에서 약을 하나 개발했다고 쳐볼게요.
그러면은 이 약에 대한 특허권이 거의 대략 30년 정도가 됩니다. 즉, 이 30년 동안은 이 다른 제약회사에서 똑같은 성분의 카피약, 즉 복제약이 만들어지지 못해요. 그런데 이 30년이 지나면 뭐예요? 이 특허권을 가지고 있는 이 약을 다른 제약회사에서도 복제약으로 하나 만들 수 있습니다. 즉, 비슷한 효과를 내는 약, 즉 복제약, 카피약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이 바로 바이오시밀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국내 기업에서는 삼성과 셀트리온이 굉장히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시기에 어떤 기업들, 바로 이 바이오시밀러 관련된 기업들을 적극적으로 여러분들께서 공략을 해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지금까지 미국 대선 관련해서 민주당 관련 얘기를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의문이 들죠. 민주당 당선 안 되면 어떡해요? 민주당이 당선되지 않아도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 트럼프 대통령도 이 바이오시밀러를 강력하게 밀고 있기 때문인데요. 과거에 트럼프 대통령이 오바마 케어를 폐지하려고 한다, 했다, 그렇게 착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사실 폐지라기보다는 수정에 가깝습니다. 이 오바마 케어를 자신의 입맛에 맞게 바꾸려 했던 것이죠. 그런데 왜 폐지라는 단어를 사용했냐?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오바마 케어는요, 민주당의 굉장히 상징적인 정책입니다. 그래서 트럼프는 이 민주당의 오바마 케어라는 상징적인 정책 자체를 없애려는 의도였어요. 표현만 좀 과격하게 한 거예요. 사실상 수정에 가깝고요. 트럼프 대통령 같은 경우에도 이 바이오시밀러를 그 2016년 대통령 할 때 강력하게 밀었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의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성장할 수 있었던 이유는 미국 시장이 열려 있었기 때문이죠. 실제 기사 내용을 보시면 트럼프 효과 바이오시밀러 미국 시장 확산 속도 빨라진다. 2016년도죠. 트럼프의 오바마케어 지우기, 지금 정책 지우기가 들어간 거예요. 하지만 바이오시밀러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긍정적이다. 오바마케어에서도 바이오시밀러 권장했어요. 그래서 지금 대선 이슈에서 트럼프가 됐든 해리스가 됐든 미셸 오바마가 됐든 결국 바이오시밀러는 주목받을 수밖에 없고요. 분위기에 따라서 더 많이 주목을 받을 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 투자자분들이 굉장히 긍정적으로 생각해 봐야 되는 분야다라고 강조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바이오시밀러 시장 좋은 거 알겠다, 시장 좋은 거 알겠는데, 그러면 우리가 앞으로 바이오시밀러 관련해서 어떤 기업을 조금 주목해서 봐야 되냐 궁금하시잖아요. 그래서 여러분께 우리가 지금부터 이 바이오시밀러 관련해서 공략해볼 만한 기업은 어떤 기업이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공략해야 될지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나가지 말고 끝까지 보면서 투자에 도움이 되는 정보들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구독자분들 덕분에 유튜브 채널 이외에도 저희가 운영하는 텔레그램 채널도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우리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의 뜨거운 관심과 성원 덕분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감사한 마음에 첫 번째 구독자 이벤트를 소개하겠습니다. 이벤트가 뭐냐? 바로 저희가 직접 운영하며 실시간으로 실질적이고 실용적인 투자 도움 드리고 있는 주식 공부방에 무료로 초대해드리는 건데요. 지금 영상 시청하고 계신 구독자분들이라면 누구나 무료로 입장하셔서 도움 받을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10,000명 이상의 구독자분들과 함께하고 있는데요. 주식 공부방에서는 매일매일 여러분들이 실시간으로 알아두셔야 하는 시황, 이슈들, 그리고 그 이슈에 따라서 단기적인 주가 급등이 기대되는 종목들도 바로바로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가장 빠른 입장 방법은요. 1688-2759번호로 공부방이라고 세 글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이 주식 공부방에 들어오시면 개장 전에 여러분들께서 매일매일 알아두셔야 하는 시황들, 시장 인사이트들, 여러분들이 뉴스 전부 다 챙겨보시기 어렵기 때문에 반드시 알아두셔야 하는 뉴스들, 그리고 주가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종목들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시간으로 주가 급등이 기대되는 종목들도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 6월 11일 대주 전자재료 그리고 국순당을 공유드렸고 두 종목 모두 당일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물론 매일 공유되는 모든 종목이 상한가를 달성하는 것은 아니지만 급등한 종목들이 어떤 흐름을 통해 상승했는지 모멘텀까지 자세하게 공유되기 때문에 주식 공부를 열심히 하여 안전하게 투자하고 싶으신 분들은 크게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러다 보니 많은 분들이 매일매일 즐겨봐 주시며 입장 원하고 계신데요. 현재 10,000명 이상의 구독자분들은 매매에 참고하셨으면 도움이 되셨겠죠? 제 구독자분들은 누구나 입장하셔서 이런 종목들, 정보 다 무료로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들어오신 뒤 매매에 참고하시면서 도움되는 실용적인 정보들 모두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주식 공부방 안에서 매일매일 여러분들이 실시간으로 알아두셔야 하는 시황, 이슈들, 그리고 그 이슈에 따라서 단기적인 주가 급등이 기대되는 종목들도 바로바로 공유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1688-2759번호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공부방이라고 세 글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지금 영상에서 약속한 공부방이라는 단어로 인증을 해주시면 저희 참투자에서 확인하고 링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안전하고 성공적인 투자를 위해 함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어서 우리가 어떤 종목을 봐야 되냐, 어떤 종목을 공략해야 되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일단 이 바이오시밀러 시장에서 주목해야 될 거는 뭐냐면 바로 키트루다입니다. 키트루다 같은 경우에는요, 최근 항암제 중에서 매출이 가장 높은 약품이 바로 키트루다입니다. 이 약품은 전 세계 의약품 매출 1위 항암제로 정확히는 면역 항암제예요.
그런데 지금 국내 기업들이 이 키트루다의 바이오시밀러를 개발하고 있고요. 키트루다 같은 경우에는 2028년에 특허가 만료됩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28년도에 특허가 만료되기 때문에 이 독점권이 이제 끝나죠. 독점권이 끝나고 다른 기업들도 이제 이 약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기술 개발을 들어가겠죠. 그런데 이 약을 똑같이 만들어서 판매할 수는 없고 이 비슷한 효과를 내는 이 바이오시밀러를 만들기 위해서 미국의 FDA 승인을 받아야 합니다. 그래서 국내 기업들이 의약품 매출 1위이고 지속될 예정인 키트루다와 비슷한 효과를 내는 바이오시밀러를 따로 만드는 개발을 진행 중인 거죠. 그래서 국내 기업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 키트루다의 점유 중인 시장에 진출하기 위해서 연구 개발을 진행 중이고요. 그래서 우리는 이 중에서 어떤 기업을 주목을 해야 되냐? FDA 승인이 현재 진행 중인 기업들을 주목해 볼 만한 필요가 있는 거예요. 첫 번째로 우리가 주목할 만한 기업은요, 삼성 바이오 에피스입니다. 삼성 바이오 에피스 같은 경우에는 24년도 4월에 임상 3상을 진입을 했습니다. 삼성 바이오 에피스 같은 경우에는 과거 2015년도에 바뀐 삼성의 지배구조 변화에 따르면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삼성 바이오 에피스의 지분을 91.2% 정도 들고 있기 때문에 사실 우리가 공략해야 되는 거는 뭐냐? 바로 삼성 바이오로직스를 공략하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왜 하필 올해 기대해도 되는 걸까? 사실 삼성 바이오에피스가 임상 3상을 넣은 게 4월에 넣긴 했는데 최종적으로 승인이 나는 게 27년 말 정도로 예상이 되거든요. 그래서 뭐 아직 먼 거 아닌가요? 뭐 이런 생각이 들 수가 있겠죠. 멀었는데 왜 지금 부각을 받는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라고 하신다면 제가 영상 초반부터 계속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미국 대선을 통해서 이 바이오시밀러의 엄청난 호재가 이번 연도에 들어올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지금 바이오시밀러 해당되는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매력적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 중에서 전세계 매출 1위 면역 항암제인 키트루다의 바이오시밀러를 만들고 있는 지금 삼성 바이오 에피스를 가지고 있는 삼성 바이오로직스를 여러분들께서 좀 공략을 해볼 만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삼성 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에 보시면 지금 85만 원대 부딪히고 계속 상승이 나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 강력하게 저항 라인들이 좀 생겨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저항 라인을 뚫으면 전 고점까지는 금방 가줄 것 같은데 여러분들께서 어느 지점을 좀 공략해야 되냐라고 말씀을 하신다면 제가 봤을 때는 80만 원 라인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리고 그 아래 라인인 77만 5천 원 라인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방법 같은 경우에는 지금 라인에서 하락이 한번 나와주고 80만 원대에서 계속 지지가 형성된다. 그러면 이 라인대 들어가는 거 괜찮다고 보는데 여기서 바로 들어가시지 마시고 만약 여기서 조금 더 무너져 준다면 77만 5천 원대 들어가는 것도 너무 좋다라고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려요. 그런데 삼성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에는 기본 호가 자체가 너무 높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부담스러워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바이오로직스보다 조금 더 가벼운 종목 하나 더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두 번째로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릴 종목은 바로 셀트리온입니다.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도 올 6월이죠. 6월에 이 키트루다의 임상 3상을 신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뭐 삼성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에 조금 부담스럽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셀트리온을 좀 공략해볼 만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셀트리온 차트를 보시면은 최근에 급하게 상승이 나왔다가 하락 맞고 지금 박스권을 좀 장기적으로 형성된 거를 볼 수가 있는데요. 지금 이 박스권 안에서 여러분들께서 모아 가셔도 전혀 문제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제일 좋은 방법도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려야겠죠. 사실 지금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 제일 좋은 자리는 지금 17만 원 선까지 조금 무너져 내렸을 때 가장 좋은 방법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 전에 대상승이 한번 나오고 하락이 나오고 박스권을 형성할 때 마지막으로 지지를 해줬던 구간이 바로 이 17만 원대 구간이거든요. 그래서 이 구간까지 내려왔을 때 여러분들께서 공략하신다면 가장 좋은 방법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금 이 19만 원에서 이 17만 5천 원 사이 이 박스권에서 모아 가시는 것도 차선책으로는 좋은 방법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바이든 후보 사태에 따른 여러분들께서 공략하기 좋은 두 종목 삼성 바이오로직스 그리고 셀트리온 이렇게 추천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계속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트럼프가 됐든 간에 미셸 오바마가 됐든 간에 아니면 해리스가 됐든 간에 결국에 누가 됐든 간에 이 바이오 시밀러 시장은 상승 커질 수밖에 없고, 그 속에서 뭐예요? 면역 항암제 매출 1위를 찍은 이 키트루다의 바이오시밀러를 지금 현재 임상 진행 중인 삼성 바이오로직스와 그리고 이 셀트리온 공략해보면 굉장히 도움이 되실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네, 오늘 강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마지막에 구독자분들 감사 이벤트까지 여러분들께서 챙겨가시면서 투자에 도움이 되는 정보들 놓치지 말고 전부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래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구독자 12만 돌파 기원 이 감사 이벤트 무료 신청 방법 알려드린다 했는데, 이 현 시점 가장 강력한 상승이 기대되는 주도 섹터 대장주 레포트 10대부터 70대까지 쉽게 이해하고 실전 매매에 참여할 수 있도록 앞으로 큰 상승 기대되는 주도 섹터 대장주에 대해 적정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주요 모멘텀, 그리고 이 재무제표 해석까지 정리된 이 레포트는 지금 화면에 보여드리고 있는 몇 번 1688-2759번으로 문자 메시지 구독이라고 보내셔서 제 채널 구독자인 것만 인증을 해주시면 여러분이 문자 남기신 그 번호로 안내 연락 드린 후 레포트 공유 도와드릴 예정입니다. 문자 남겨서 이벤트 신청하신 분들은 저희 참투자자문에서 친절하게 안내 연락 드려서 도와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 레포트 내용 상세하게 보시면요. 영업 현황, 핵심 내용, 추천 사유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뭐 재무제표들 그리고 주요 모멘텀들 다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고 있고요. 가장 중요한 적정 매수가, 목표가까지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요. 여러분들께서 무료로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저희 참투자자문에서 10명이 넘는 투자자문 인력들이 연구하고 발굴한 현 시점 가장 강력한 상승이 기대되는 주도 섹터 대장주 레포트를 무료로 공유받아서 실전 매매에 참고해 보시길 희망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영상에 노출되어 있는 1688-2759 번호로 문자메시지 구독이라고 남기셔서 제 채널 구독자인 것만 인증을 해주시면 되고요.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제 채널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이시라면 반드시 참여하셔서 무료 정보 꼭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이 이벤트는 주변에 주식하시는 지인분들 계시면 함께 신청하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네, 구독자 감사 이벤트는 무료니까요. 부담 없이 잘 활용하시기 바라겠고요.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저는 또 다음에 투자에 도움이 되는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